너무 바빠 아침 뉴스 놓치셨습니까? 저유가 시대를 이끈 미국의 셰일가스 붐이 끝나간다는 소식입니다. 셰일가스가 만든 저유가가 오히려 독이 된 역설적인 상황입니다. 또 한 번의 셰일 혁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셰일가스라는 게 땅속에 있는 거를 이제 막 그 원래는 이거예요. 원래는 이제 석유를 판다 그러면 시추공을 파요. 그러면 땅속에 석유가 우물처럼 이렇게 있는 거죠. 쭉 들어와서 우물처럼 있는 거를 쪽쪽쪽쪽쪽쪽 빨대로 빨듯이 이제 빨아 올리는 게 이게 전통적인 그 유전이란 말이에요. 그냥 빨대로 빨듯이 쭉쭉쭉쭉. 근데 이건 뭐냐? 이게 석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뭐냐면 석유가 땅하고 막 섞여서 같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빨대로 쭉쭉 빨면은 이게 저기 저 돌멩이들 때문에 빨대가 막혀 안 나와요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석유 이제 돌덩이들을 같이 녹이면서 같이 돌덩이까지 같이 해가지고 이거 뽑아내는 거죠. 아무래도 이게 비싸죠. 비싸긴 비싼데 이게 일단 개발 비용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. 대신에 이걸 개발비도 들지요, 시추비도 들지요. 좋은데 근데 이거를 비싼 걸 왜 했디야? 아니 이렇게 하는 애들이 지들이 이걸 독점하니까 가격을 지 마음대로 올렸다 지 마음대로 내렸다 하니까 이걸 보통 그 당시에 그랬어요. 이게 국제유가가 한 백이십 달러를 넘어서면은 요거 개발을 뛰어들 거다. 그래서 한동안은 중동의 산유국들이 이걸 알기 때문에 기름값 갖고 장난을 치면서도 백이십 이상은 안 올리고 그랬었다고요. 딱 어느 정도 이하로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변수가 생긴 거지. 우크라이나 전쟁이 빡 터진 거예요. 백이십 달러가 팍 넘어선 거지. 그랬더니만은 얘들이 야 이렇게 하면은 우리 개발비 뽑고도 남아. 그래서 시추하고 이제 이 기술을 해서 딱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는 지금 기름값이 어디까지 떨어졌느냐? 대충 육십에서 한 칠십 달러 선까지 떨어졌어요. 칠십은 이제 좀 비싼 석유, 이게 기름이 이제 더블유티아이나 그 다음에 브렌트나 두바이나 이제 다 좀 기름값이 약간씩 다르죠. 이제 두바이가 제일 이 우물처럼 있는 거에서 뽑아내는 거라서 두바이가 제일 싸고, 브렌트는 이제 바다 밑에 깊이 있는 거라 얘는 좀 비싸고 뭐 하여튼 그런데, 더블유티아이는 이제 이제 얘들 거까지 포함을 하는 이런 겁니다. 어쨌거나 대충 이렇게까지 가격을 거의 절반 수준으로 좀 떨어뜨릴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. 좋았는데 문제는 이게 원래 개발비 뽑고 하려 그러면은 좀 돈이 있었어야 되죠. 물론 개발비는 다 뽑았어요. 이미 다 뽑았어. 근데 이렇게 되면 뭐냐? 이건 미국 특유의 자본 논리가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서 주주 환원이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지금 셰일가스가 장사 잘하고 있어. 장사 잘하고 있는데, 자, 그러면은 장사를 앞으로도 잘, 더 잘하려고 하면은 여기 시추공 뽑았고 꼽았고 꼽았는데 뽑다 보면 여기 이제 대충 다 뽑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더 뽑아야지. 그럼 더 뽑아서 돈을 더 벌래? 아니면은 자, 일단 여기서 더 꽂았어. 이 상태에서 돈 많이 벌었어. 이거를 주주한테 돌려줄래? 오일가스 회장님들이 주주한테 돌려줄래? 이걸 선택을 한다는 거야. 더 이상 시추공을 안 뽑는다. 이러면은 이제 앞으로 셰일 생산은 줄어든다. 셰일 생산이 줄어든다? 그럼 산유국 전체 기름 생산이 줄어든다. 그러면은 유가 상승이다. 이러면 우리처럼 기름 한 방울 없는 나라는 이제 죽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다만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이냐 그러면은 하루에 한 백만 배럴씩 증가하던 게 지금은 칠십, 아니, 십칠만 배럴, 백만에서 십칠만으로 뚝 떨어졌다. 이제 추가 증산이 거의 없다. 이제 똔똔 그냥, 그러니까 이 말은 뭐다? 더 구멍을 안 판다. 이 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기름값이 낮아진다. 원래는 백이십 달러 선이면은 이게 참 좋았는데 지금 기름값이 거의 육십 달러 수준으로 떨어졌다. 그럼 육십 달러 선에서도 이익이 대박 날 수 있는 어떤 새로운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돌도 부시고 돌도 녹이고 해서 뽑아내는 기술에서 이거 육십 달러 갖고도 이거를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기술이 또 필요해졌다. 이게 없다 그러면은 셰일업계는 그냥 현재 기술만 갖고 하면은 한 요 정도 선이 버틸 수 있는 한계선이다. 지금 대충 얘기하는 게 손익분기점이 이제 일단 이것도 기-, 이제 돌하고 기름하고 얼마나 섞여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. 원래 그 자이언트에서 그, 그 누구야? 제임스 딘이 극중 이름이 뭐였더라? 뭐 하여튼 제임스 딘이 석유 재벌이 된 데가 자이언트 배경 자체가 텍사스잖아요. 여기 밑에 이글포드라는 데도 텍사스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노스다코타 이런데 평균적으로 이제 동네마다 생산 원가는 다르긴 한데 대충 한 오십 달러 정도. 아니, 지금 육십 달러 정도면은 손익분기점 넘네, 괜찮네. 그러니까 지금도 생산을 하지. 근데 이거를 새로 땅 파고 처음부터 한다, 이거는 얘기가 다른 거다. 그래서 여기서 뭔가 기술이 새로 개발돼야지 이 육십 달러 수준에서도 시추공 더 파고 더 열심히 해보려는 게 있지, 지금 정도 가격 수준에서는 더 이상의 메리트는 없다가 된다는 거죠. 물론 이제 여기서 진짜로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우려하는 거는 이렇게 되면 국제 유가가 올라갈 거 아니야. 그럼 유가가 올라가서 예컨대 한 구십이 되고 백이 된다. 아, 그러면 다시 남으니까 얘들도 기술 개발 없이도 다시 또 증산에 나설 수는 있죠. 그 문제는 물론 있긴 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유가가 오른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한계는 있긴 합니다만은, 그래도 작용과 반작용이고 그 작용과 반작용 사이에는 시차가 있을 것이고 우리에겐 그 시차조차도 무척 아픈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한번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도 밝혀본다. 투시경 너머의 진실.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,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.